2021년 8월 13일 TV 조선에서 공식 발표를 했습니다. 8월 20일 땐뷰 콘서트를 마지막으로 내딸 하자 시즌 2를 종영합니다. 이에 관한 제 생각을 공유합니다. 처음부터 시즌제 내딸 하자는 처음부터 시즌제 예능 프로그램으로 기획한 것인지는 알수 없습니다. 20부 기본 편성의 상황에 따라 추가하는 것으로 기획한 것으로 추정합니다. 시청률, 타 방송사 예능 프로그램, 내일은 국민 가수 등 변수를 종합적으로 고려해서 시즌제 예능으로 최종 결정한 것 같습니다. 미스트롯 이탑7과 e 함께 한다. TV조선이 미스트롯 이탑7을 e 버릴 것이고, 각자도생으로 갈 것이라는 예상이 많았습니다. Tv조선은 내딸 하자 시즌1 종영을 발표하면서 시즌2 가능성을 열어두었습니다. 미스트롯 2 e 탑7과 tv조선은 함께 한다는 의미입니다. 너무나 당연합니다. 미스트롯 2 e 경연 과정에서 노래, 퍼포먼스, 말솜씨 등 tv조선 예능 프로그램에 적합한 재원을 뽑았습니다. 미스트롯 2 e 탑7은 개인 일정 소화 중, 7월 중순 또는 하순 4달 네 하자 출연자에게 시즌 1 종영 사실을 통보한 것으로 생각합니다. 8월 2일 댄큐 콘서트 녹화를 진행했습니다. 8월 2일 시즌 한 마지막 녹화 이후 미스트롯 이탑 e 7은 각자 개인 일정을 소화하고 있습니다. 9월 전면적인 예능 개편 작업 TV 조사는 9월 전면적인 예능 프로그램 개편 작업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내딸 하자 시즌 1은 8월 20일 종영합니다. 월요일 10시 방송되는 골프왕은 9월 종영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사랑의 콜센타 역시 9월 또는 10월 종영할 것으로 예상합니다. 결과적으로 평일 세계 예능 프로그램이 종영하게 됩니다. 신규 예능 프로그램 세개를 론칭해야 하는 상황입니다. 첫 번째는 내일은 국민가수입니다. 목요일 편성이 거의 확정적입니다. 19, 12부 기본 편성, 갈라쇼 1부 편성, 토크 콘서트 1, 2부 편성. 이렇게 예상합니다. 나머지 2대 예능 프로그램 편성에 대해서는 알려진 정보가 없습니다. 기존 시즌제 예능 프로그램 하나를 론칭할 가능성, 완전히 새로운 예능 프로그램을 론칭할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8월 20일 내딸 하자 종양으로 인해 27일 금요일 오후 10시 편성 공백이 생깁니다. 출연자 선정을 끝내고 8월 16일 월요일 첫 녹화를 진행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8월 16일 월요일 첫 녹화를 해야 8월 27일 금요일 첫 방송이 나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아니면, 8월 27일 금요일은 스페셜 방송으로 대체할 수 있습니다. 제 의견으로는 내딸 하자 후속 예능 프로그램은 이미 결정되었고, 출연자에게 개별 통보가 진행되었으며 첫 녹화만 남은 것으로 생각합니다. 누가 출연할지는 아직 모릅니다. TV조선이 미스트롯 탑 7, 미스터트롯 탑 6을 같은 예능 프로그램에 출연시킬 가능성이 충분합니다 남녀 혼성 예능 프로그램을 론칭할 수 있습니다 미스터트롯 탑은 팬덤의 강력한 반발의 변수입니다 과연 미스터 트롯 탑뷰 미스 트롯 탑칠이 동의를 할 것인지 잘 모르겠습니다. 평일 동시간대에는 시청률 1위를 유지해야 하는 TV 조선이라면 충분히 승부수를 던질 것입니다. 시청률 1위를 수성할 최상의 조합을 찾아야 하는 만만치 않은 과제이지만 TV 조선이 결단을 내릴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률 6% 10% 예능 프로그램 하나를 만드는 것은 상당히 어렵습니다. 미스트롯이 e 탑 7은 알고 있다. 내딸 하자 후속 예능 프로그램에 누가 출연하는지는 미스트롯이 e 탑 7은 알고 있습니다. 비밀 유지 때문에 침묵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8월 2일 내딸 하자 마지막 촬영 후 그녀들은 태연하게 개인 스케줄을 소화하며 팬들을 궁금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tv조선은 언제든지 변심한다. 미스트롯이 탑 7팬들이 가장 우려 하는 부분입니다. 연애의 맛 시즌 3 종영 후 tv조선 은 재정비 후 돌아올 것이라고 밝혔 습니다. 현재까지 연애의 맛 시즌 4는 방송 되지 않았습니다. 내딸 하자 시즌 1 종영 후 똑같은 문구 재정비 후 돌아올 것이라는 표현을 사용했습니다. Tv조선이 미스트롯 이 팬들에 대한 립서비스를 한 것으로 생각하는 분들도 있습니다. 언제든지 상황에 따라 변하며 시청률 만능주의를 경고하는 팬들의 의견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흥행 여부, 내일은 국민가수 흥행 여부에 따라 내딸 하자 시즌2 방송 일정을 조정할 수 있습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시청률이 20%, 30% 정도 나오면 흥행 성공. 20% 이하라면 보통이라고 생각합니다. 10% 이하시 청률이 나오면 흔행 실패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시청률이 예상보다 현저하게 낮게 나오면 내달 하자 시즌 2를 조기 편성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사랑의 콜센터와 통합 가능성 가능성을 낮습니다 사랑의 콜센터 내딸 하자를 하나로 묶어 새로운 포에의 예능 프로그램을 론칭할 가능성도 있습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탑2 사랑의 콜센터와 유사한 예능 프로그램의 출연 조건은 시청률입니다. 내일은 국민가수 시청률이 낮고 전문가로부터 극찬을 받은 대형 유망주가 없다면 TV조선은 재빨리 손절할 것으로 생각합니다. 김다현, 김태현 시즌 2 출연 여부 특정 팬들이 김다현, 김태현 두 사람을 내딸 하자에서 제외해야 한다고 떠듭니다. 미성년자 두 사람이 어른 흉내를 내는 것이 싫다는 것입니다. 두 소녀의 노래 실력은 박사 각종 동영상 조회수 역시 박사입니다 금요일 동시간대 시청률 1위 수성의 주인공입니다. 부소녀를 제외하면 시청률이 상승할 것이라는 오만과 착각에 빠진 어른들이 문제입니다. 방송 출연에 제약이 있는 미성년자 신분에 맞는 방송국의 배려가 필요합니다. 방혜연, 윤태화, 황우림, 마리아... 내딸 하자 시즌2에서 방혜연, 윤태화, 황우림, 마리아를 볼수 있을지는 알수 없습니다. 고정 출연할 것인지는 지켜봐야 합니다. 내딸 하자 시즌 2 포맷 내딸 하자 시즌 1과 조금 다른 포맷으로 구성할 것으로 보입니다. 높은 시청률을 유지하고 시청자를 만족시켜야 하는 과제를 tv조선이 어떻게 해결할지 지켜볼 사양입니다.